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괴이증후군 두 번째 게임을 하는 BJ 랍니다. 고! 괴이증후군 2라는 게임. <clears throat> 그럼요. 우와! 다리 존나 크네요. 프로젝트 괴이증후군. 오. 연출 시나리오 나오. 그렇습니다. 참고한 자료, 농담 같지 않은 무서운 이야기. 그렇네요. 오프닝이 좋네요. 그렇다고 합니다. 뭐라 뭐라 써져 있지만 무시해주죠. 영역전원, 망황혼, 반야의 마을. 제작 황혼의 계절. 괜찮아요. 긴 게임들 많이 해봤어 난. 카지로 2호 하루코? 제가 하면 1시간 컷 가능합니다. 방종 컷. 아, 아니에요. 히무로씨 사건입니다. 히무로 히토시 어딨냐? 코구레 시니치, 그 카지로 가문의 부인에게서입니다. 특무과에서 긴급 연락이 들어왔어요. 본인과의 연락은 취해졌나? 아니요. 아무튼 그녀는 꽤 다급한 목소리였고 지금은 걸어봐도 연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럼 바로 출발한다. Come on! 하이! 시니치 하니까 존나 태클 걸 새끼 같네. 아닌가? 뭔가 태클을 잘 걸 것 같아. 카지로 이호. 저주받은 일족의 후예였지요? 코구레, 그런 표현은 쓰지마. 네가 그분에 대해 뭘 알아? 어? 그분은 신이라고. 그분은! 어? 그분! 저는 잘 모르지요. 또 괴이 현상에 휘말릴 위험성이 있는데 태연하게 돌아가니까 이 모양이잖아요. 동정은 못하겠네요. 말 조심하라고 애쓸 텐데. 슬슬 현장에 도착한다. 정신 바짝 차려라. 어? 뭐래?
그렇습니다. 신이치는 좀 건방진 아이였어요. 싹통바가지 없네요. 코토리바코. 아니요, 이 게임 주인공이죠. 괴이현상 특유의 안 좋은 공기군. 히무로씨, 조심하세요. 어쩌면 벌써 다른 희생자가 나타났을지도 모르니깐요. 오, 숭수원. 장수원급의 연기였다. 그럼 전 여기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긴급상황에는 연락해주세요. X, 총을 조절한다. Z, 조사한다. 총을 조절항사에서 발포. Save, Shift. 시작이네요. 좋았어. 하도록 하죠. 사악한 기운이 감돌고 있다. 근처에 괴현상인가? 정말로 공기가 안 좋네요. 지금까지 봐온 괴이현상은 장난으로밖에 느껴질 정도예요. 저요? 저 존나 잘 쏨. 어? 저 뭐시여? 고스? 뭐야, 죽는 거야? 쟤 싸보라고? 알았어. 안 되겠어, 쏩시다! 죽어라. 죽으라고! 버러지 같은 녀석아! 구석으로 들어가! 어? 찌질한 녀석! 왜 안 죽니, 너 근데? 죽었구만. 뭐야, 이건. 웬 고양이 한 마리가? 야, 뭘 꼬라봐, 이 새끼야! 딱 총맛 좀 볼래? 좋았어. 자, 주위를 좀 둘러볼게요. 뜬뜬뜬뜬뜬. 좋아. 헤, 정말로 공기가 안 좋네요. 아! 근처에 괴이 현상인가? 뭐지? 벌써부터 시작인가? 총알은 무한인가봐요. 네, 무한적으로 주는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고양이한테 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죽어라. 죽어! 죽으라고! 너만 없었더라면 이 게임을 시작하지도 않았어! 그리고 이제 뒤로 가서 이제 게임 끝 하면 끝이잖아! 왜 여기 들어가는 거지? <clears throat> 여기 있다. 오, 연사도 된다? 개쩌네. 들어가죠.
좋아. 안은 생각보다 깨끗한데? 항상 흔하게 나오는 패턴. 신발장인 듯 하다. 그리고 항상 다로 끝나. 웬만하면 뭐뭐 하다, 그렇다, 좋다, 등롱이 있다. 아! 뭐야! 자식이. 무섭게 하지마. 자, 들어가도록 할게요. 과연 뭐가 있을까요? 책장이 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고급 장롱인 듯 하다. 물색해와도 소용없다. 어지간해도 큰 장롱이다. 신경 쓰이는 물건은 없어 보인다. 그렇군요. 괴이 현상이 슬슬 나타나고 있네요. 쿵쿵쿵! 자물쇠가 걸려있다. 자물쇠는 또 이걸로 부수면 되지 않을까? 안 되네요. 아니! 이건 살인사건이야! 아니! 헐, 혹시나 해서 싸봤는데 뭔가가 있었어. 얍! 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다. 구멍 안에 빛나는 물건이 있다. 신경 쓰이는 부분 없다. 병풍이다. 어? 병풍이 이 자식 알바하는구나. 얼마 받니 너? 들어가자. 뭐야 너! 네, 아무것도 아니네요. 자, 죽고요. 변기가 있다. 클리어! <laughs> 굉장히 쉽네요, 아직까지는. 야! 들어와! 들어와! 아무도 없네, 여기. 거울에 김이 서려있다. 쨍그랑! 세면대 있다 하다. 아무것도 없다. 세탁물이 들어있다. 나무통이 있다. 딱히 신경 쓰이는 부분은 없다. 그날을 생각나게 하는군요. 마개는 뽑혀있다. 그럼요. GTA 증후군. 그냥 주위에 있는 모든 것을 죽이고 싶다는 욕망. 다 죽이고 싶어요. GTA 하면 항상 그렇지. 들어봅시다. 아니! 할머니 죄송합니다! 어? 카지로씨? 내 말 들리나 코그래? 지금 바로 이쪽으로 와라.
무사한 건가요, 그 사람? 의식이 몽롱해져 있어. 설마 나 때문인가? 내가 아까 총을 쏴서 완벽 범죄가 돼야 돼. 신이치를 죽이자. 아, 죄송합니다. 외상은 없지만 정신적인 충격이 강했던 것 같아. 제 말 들립니까? 카지로씨?
하루코가 아직 안 해.
뭐라고요?
그 상자, 그것은 응축된 지옥.
도대체 무슨 일이죠? 카지로 이올씨. 틀린 것 같네요. 하루코인가? 이대로 내버려둘 수 없지. 어떻게 하죠? 특무과의 지원을 요청할까요? 아니, 지금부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우선 너는 이 분을 병원까지 옮겨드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연찮게 이제 제가 총 쏜 건 무마됐나 보네요. 빗나갔나 봅니다. 다행이네요. 그럼 히무로씨, 오전 2시까지 연락이 없을 경우 멤버를 모아서 재돌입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그 아이들을 데리고 돌아와주세요. 알겠다. 료카이. <laughs> 신이치 사망. 등롱이 있다. 기분 탓인가? 네, 그럼요. 저 새끼가 굉장히 부담을 주고 가네요. 그죠? 자, 아무것도 안 되는군요. 위로 가도록 합시다. 아! 봤어! 자물쇠가 걸려있군요. 살짝 놀랐을 뿐, 네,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고급 장롱이다. 신경 쓰이는 물건 없다. 그럼요, 살짝. 아니! 어디로 나와있지? 이쯤에 있을 것 같아! 버라지 같은 녀석들! 병풍이더니 너보다 죽어라! 죄송합니다. 아니! 얘 말고 오른쪽으로 가보자. 오른쪽에 뭔가 길이 있을 것 같아. 구멍 안에 빛나는 물건이 있다. 어? 쏴봐. 안 되는데? 네, 이거를 들고 옵시다. 요거를 들고 옵시다. 안 되네요. 자, 그렇다면 맵을 좀 둘러봐야겠어요. 끌만한 것. 괄코리 이런 거 하나가 필요하거든요? 빨리 내놔!
나무통이 있다. 딱히 신경 쓰이는 부분 없고요. 그날을 생각나게 한다. 도대체 그날이 무슨 날이지? 궁금해 미칠 것 같다. 아, 진짜 짜식이, 어? 뭐야 이거? 누가 장난을 이렇게. 아니! 반짝반짝! 할머님! 무엇을 가지고 계셨습니까? 하루코의 열쇠를 찾았다. Oh my god. 일로와! 일로와! Oh my god. 왠지 나올 것 같더만. 어! 실수로 new game 했어. 그럼요. 퉁퉁퉁퉁퉁퉁. 내가 더 빠르지롱. 그럼요. 제가 더 빠릅니다. 일단 총을 장전하고 있어야겠네. 안되겠네. 리볼버 대기다 이제. 어? 아, 안 들어가지. 정말 귀찮게 하는군. 하고 대기해서 광쾌! 뭐야, 이쪽이야? 와! 아, 진짜! 내가 이렇게 컨트롤 못했나? 괜찮아. 세이브는 우리의 친구니까. 그렇습니다. 이런 게임에 두 번이나 죽다니. 야, 어디서 나와? 빨리 나와. 들어와, 들어와! 거기서 나온다 이거지, 어? 파파라지 녀석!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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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와, 깍깍! 무서워하지 않아요. 어디 있어? 느낌표! 죽었네요. 아니, 뭐, 단 한 번에 클리어했네요. 그죠? 자, 세이브. 한 방에 클리어! 책상 안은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다. 푹신푹신한 침대다. 역시 정년기의 아가씨라고 해야 되나? 만화랑 교과서가 진열되어 있다. 아가씨였어? 아가씨의 방이야, 여기? 푹신푹신한 침대다. 아, 그렇군요. 숙녀의 방을 함부로 뒤지는 게 아닙니다. 그죠? 항아리 안에는 액체가 들어있어요. 조미료, 음침한 기운, 고급 식재료, 롱조림, 전자레인지. 뭐 아무것도 없네요. 영혼이 살고 있어? 그럼 죽어라. 뭐야 이거? 쏩시다! 지 혼자 돌아가? 어? 뭐야, 고장인가?
그러니까 빠로 하나만 있으면 어떻게 될 것 같거든? 자, 들어가 보자. 자물쇠가 걸려있다. 자, 일단은 맵을 다 돌았는데 결국 얻을 수 있는 게 없어요. 는 윗길이 있네요. 여기도 방이 있습니다. 하루코의 열쇠를 사용했다. 하! 자, 왠지 모르게 기툭튀 할 것 같은 기분. 귀신이 툭 하고 튀어나올 것 같네요. 선반 안에는 낙서만 잔뜩 들어있다. 이불이 접혀져 있다. 이것이 그 상자인가? 또 나오니? 판도라. 아니, 판도라의 상자야 이거? 잠시만요. Oh my god. 발보. 위험해. 건들지 않는 게 좋겠어. 하루코다꾼. 이건 그 집에 있던 인형인가? 책이 싹 여있다. 잠시만요. 딱 이렇게 하고 곰돌이 한번 죽이고 팔보. 여기에는 없는 건가? 카지로 하루코. 지난 사건에서는 장롱 안에 몸을 숨겨 괴이 현상으로부터 도망칠 수 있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어딘가 숨어있을 가능성이 높군. 지금은 전부 뒷전으로 미룬다. 적어도 그 아이만은 데리고 나가야 해. 아, 진짜 도망을 왜 이렇게 잘 가는 거야, 꼬맹이는. 굳게 닫혀있다. 이 어딘가에 괴물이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또 아무것도 아니고. 아이고. 빠루 하나만 줘라, 빠루. 어? 빠루 한 개만. 오니? 다른 방 들어가 보자. 총이요? 나 엑소시스트인가봐. 총으로 막 귀신 죽이네. 굉장히 멋있다. 빠따라도. 그럼요. 이걸 지금 구해야 될 텐데. 손자국이 찍혀있다. 좋아. 양쪽을 좀 가보도록 할게요. 아까 여기 둘러봤죠? 그럼 이제 오른쪽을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물쇠가 걸려있죠. 그렇다면 이제 집을 나간다면 어떨까요? 집을 나간다면 어떻게 될 건가요? 돌아갈 필요는 없다. 예, 못 나가는 것도 아니고 지가 안 나간다는 거네요. 졸라 자신 있다는 겁니다.
이거 아니야? 어! 어! 안 되는데? 아, 진짜. 인연이 어디 들어와서 안 나온 거야. 야, 어디 있어? 꽤나 화려하군. 옷이 잔뜩 들어있다. 딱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없다. 네, 여긴 아무것도 없어요. 네, 괴이증후군 2입니다. 여기 어딘가 있는 거 아니야, 설마? 고장인가? 고급 식재료, 통조림, 음침한 기운, 조미료. 좋아. 제발! 자물쇠가 걸려있다. 지금 다 둘러봤는데 없어. 에이, 벌써부터 버그일 리가 있나요? 그죠? 벌써부터 버그일 리는 없어. 내가 지금 뭔가를 못 찾고 있는 거야. 아니야. 찾아보자. 자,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다. 수도꼭지를 뜯어. 터쳐. 안 되네. 거울 싫어! 어? 설마. 설마. 여긴가? 마지막으로 여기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책상이 쌓여있다. 소품이 들어있다. 이건 우리 집, 객실, 책, 현관. 어? 기둥 뒤에 열쇠 있어요! 그렇군요. 기둥 뒤에 열쇠. 기둥 뒤에 열쇠. 좋았어. 열쇠 찾으러 갑시다. 자, 밑으로 내려가서. 괜찮아요. 그림 못 그릴 수도 있지. 여기! 객실의 열쇠를 찾았다. 객실이 아까 오른쪽이었죠? 그죠? 여기서 이제 세이브를 한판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객실의 열쇠를 사용했다. 하, 누가 봐도 귀신이 나올 것만 같은 포스가 느껴지는 방이네요. 쇼발. 이게 뭐야? 등불이 있다. 느낌이 싸한데? 맵이 참 넓군요. 도망가기 딱 좋네요. 그죠? 렌치를 찾아라! 하하! 들어와! 자식이 말이야. 깜짝 놀랬잖아. 아무도 없다. 작은 물성이 하나 있다. 어차피 쟤들은 물건 안 들어있겠지? 자, 렌치 가지고 이제 아까 반짝이던 걸, 예, 먹으면 되겠죠.
겟 해봅시다. 이거 구멍 안에 빛나는 물건이 있다. 렌치를 사용해야죠. 새가슴이라뇨. 뒷문에 열쇠를 주었다. 꼬마 녀석! 꼬마 녀석 들어와, 어? 이 자식이 내 연사를 얕보는 거야? 하. 아이워너 단련. 그렇습니다. 어린아이를 쏘다니 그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 나한테 개겼잖아요. 개기면 때려야지. 총은 쓰라고 있는 겁니다. 그죠? 자, 어디였더라? 아까 오른쪽이었나? 막 그랬을 것 같은데. 자, 가도록 하죠. 좋아, 이쪽인가? 이쪽이네. 뒷문의 열쇠를 사용했다. 오케이. 빠져나왔다! 어? 뭐야 이거? 하... 히토시는 괜찮으려나? 괜찮아요. 그는 카가시가 아니니깐요. 뭐 임마? 맞고 싶냐? 하, 농담이에요. 뭐 걱정하실 건 없어요. 여태까지 그를 봐왔으면 잘 알잖아요. 전혀 모르는구만, 너는. 괴이현상에는 경험이나 법칙은 안 통해. 어둠 안을 파헤쳐봐도 끝없이 어두울 뿐이라고. 마음 편해 보여서 좋겠네, 너는. 아니요. 카가씨도 이래저래 많이 봐왔거나 해서요. 뭐야, 고양이 밑에 나왔어? 야, 고양아! 또 죽어. 안 죽네요, 고양이. 건방진 고양이. 등불이 있다. 일본식 걸상인 듯하다. 이건 쓸만하겠군. 크로우바를 찾았다. 쌀 가마니인 듯하다. 일로 못 가고, 예. 뭐야 이건. 굉장히 불안하지만 이것도 주술의 일종인가? 빠루였어? 아 그래? 빠루 하나만 있으면 돼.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 줄로 굳게 묶여있다. 야, 빠루로 뜯어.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아, 크로버가 빠루예요?
자료가 보관되어 있다. 귀신이 인간을 먹고 있는 그림이 있다. 문외 불출인가? 자료가 보관되어 있다. 방대한 자료이다. 좋아. 여기에는 뭐 딱히 있는 건 없네요. 그죠? 근데 총을 쏘고 봅시다. 주위에 귀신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귀신아 물러거라! 싸우자 귀신아! 안 나오네. 불을 피울 수 있을 것 같다. 불이라. 어? 불이라 하면은 그거 아닌가? 좋았어. 불을 들고 오자. 자, 갑시다. 아니면 밖에 나가서 저 고양이를 데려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불 가지러 가요. 불 여기 밑에 객실에 있지 않았었나? 불이 켜졌잖아요. 불을 담으러 갑시다. 손으로. 좋아, 불이 켜졌죠? 부자연스럽게 불타고 있다. 아닌데? 고양이한테 뭔가 있어 보여요. 하지만 밖으로 나가질 않습니다, 얘가. 그죠? 고양이한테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앞에서 이제 일이 진행된다는 건데 여기는 더 이상 할 게 없습니다. 저 앞에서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고양이한테 말도 못 걸어. 뭐 관상용이야? 붕어 기르듯이? 일로 갈 수도 없고 여긴 막혀 있어요. 쌀가마니, 가재야 목재. 안고 싶은 기분은 들지 않아요. 그렇다면 이제 여기 오래된 문서가 들어있다. 이것도 주술의 일종인가? 어두워서 읽을 수 없다. 줄로 굳게 묶여있다. 불피울! 불피울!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음. 어딜 가요? 여기 길 막혔는데. 봐봐. 어딜 가라는 거야? 신경 쓰이는 물건은 없다. 여기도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방대한 자료이다. 오, 지나가진 줄 알았네. 여기 이게 다예요. 길 막혔어, 여기. 근데 둘러봐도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빠루 가지고 뭔가 할 게 있었나? 크로바를 획득했잖아. 내가 아까 못 열던 게 있었어? 전에? 그러니까 못 열던 곳이 있을 거예요. 그걸 빠루로 열어서 뭔가를 진행시켜라 같은 느낌인 것 같네요. 자, 다시 한번 더 둘러봅시다. 좀 귀찮아요. 판도라의 상자? 설마 판도라의 상자일 리가. 혹시나니까 가봐야지.
혹시나 하니까 세이브도 해봐야지. 팔보. 아닙니다. 그거 했어요, 아까. 여긴 아무것도 아니네요. 저 왼쪽 길인가? 너냐? 헐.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군. 뜯어! 그렇습니다. 길이 열렸어요. 어따, 문 여는 소리 보소. 꽤나 남자답게 들어가잖아. 펑! 양초와 염주가 들어있다. 오씨, 깜짝 놀래라. 오래된 사진이 놓여있다. 라이터를 찾았다. 갑시다. 그러게요. 꽤나 허름해 보이는데 그냥 발길질 혹은 레프트 훅 정도면은 찢어졌을 텐데 주인공 완력이 가히 참. 와우! 손이 나왔네? 하지만 졸라야 감. 두 번째. 자, 이제 불을 켤게요. 켜. 아, 이거야? 이건 또 제가 그렇게 잘합니다. 봐보세요. 짠! 그렇습니다. 아니! 인연이 자고 있어? Wake up! 일어나. 여기 있었구나, 하루코. 어라? 오빠는 분명. 그래, 그때 이후로 처음이네. 또 납치당했니? 어라? 내가 왜 이런 곳에 있는 거지? 설명은 나중에 하지. 일단 이 집에서 나가자. 네 할머니도 기다리고 계셔. 할머니? 아! 무슨 일이야?